자, 이번 파트 지구가 끝나고 세 번째 파트입니다. 화학이죠. 자, 원소들의 주기성이라고 하는 건데 일단 원소가 뭔지 생각을 한번 해볼 거야. 자, 원소란 뭐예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성분이에요. 맞죠? 자, 우리가 심지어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는다. 더 이상 다른 물질로 쪼개지지 않는다 라고 말하기도 해요. 또 현재까지 알려진 원소의 종류는 몇 개? 110개 정도 된대요. 오케이? 좀 더 원소가 있을 수 있어. 오케이. 또 원소들이 모여서 다양한 물질을 생성한다. 당연하지 않니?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원소의 주기성이 뭐냐면 어떠한 계속 반복되는, 그러니까 어떠한 성향에 따라서 나눠준 걸 우리 주기성이라 그래. 그래서 그걸 우리는 주기율이라고 그래. 주기율. 원소 나열을 해봤어. 어떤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이 나타나는 현상, 이걸 주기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기율 표는 뭐야? 이런 현상들을 표로 나타낸 거야. 원소를 배열한 거야, 배열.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있었어. 뭐 데베라이너, 뭐 멘델레예프, 모즐리 이런 세 사람이 있습니다. 오케이? 역사를 한번 간단하게 볼까? 자, 데베라이너가 성질이 비슷한 세 쌍의 원소가 존재하고 이 원소들의 원자량 사이에는 일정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었대. 약간 이거 동위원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때에서 멘델레예프가 당시까지 발견된 63종의 원소들을 원자량 순서대로 한번 배열해봤나봐. 배열하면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여 이걸 주기율로 만들었어. 멘델레예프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알죠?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원자량으로 배열했더니 몇몇 원소들의 성질이 주기성하고 전혀 맞지 않는 문제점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누구야? 모즐리라는 사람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럼 모즐리는 양성자 수에 따라서 번호를 붙이고 이를 원자 번호로 하고 이름을 명명했어. 자, 그랬더니 원자 변호에 의해서 했더니 오, 이거 가능성이 있겠다 라고 좀 더 보완이 된 거야. 알겠죠? 자, 그럼 현대 주기율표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원소들을 원자 번호 순서로 나열하는 거야. 모즐리가 했던 것처럼. 알겠죠? 원소들을 원자 번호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나열하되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이 같은 세로줄에 오도록 배열했대. 가로줄, 세로줄인데 이 가로줄이 똑같다라는 거는 얘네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
얘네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 얘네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 이해갔어? 오케이. 이렇게 배열한 거야. 원자 번호로 순서로 하되. 알지? 자, 그러면 족이라는 말과 주기라는 말과 알고 있어야 돼. 자, 족이라는 말은 주기율표의 세로줄이야, 세로줄. 세로줄. 세로줄이라 하면 이거야. 1족. 1족. 또 안 나와. 자, 다시 볼게요. 1족, 2족, 3족, 4족, 5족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돼. 오케이? 1족, 2족, 3족, 4족, 5족, 6족, 7족, 8족까지 18족까지 나올 거야. 알죠? 자, 주기는 뭐야? 이렇게 가로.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 5주기, 6주기, 7주기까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주기율표가 있었으면 주기율표가 있는데 왼쪽과 가운데로 좀 나눠. 그래서 왼쪽은 보통 금속이야. 오른쪽은 금속이 아닌 비금속이 보통 배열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알죠? 자, 그래서 이번에 주기율표를 한번 볼게요. 암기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수, 헬, 리, 배, 붕, 탄, 질산, 풀, 네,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아, 칼, 칼 여기까지 총 20개 정도 돼요. 요까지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족하고 주기하고 원자번호를 좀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자, 보게 되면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로 이렇게 세로축으로 첫 번째 있죠? 그래서 이걸 1족이라고 얘기하고, 베릴륨, 마그네슘, 칼륨은 두 번째 있죠? 2족. 그 다음에 3족, 4, 아니, 요거 3족이야. 3족, 4족, 5족, 6족, 7, 5족, 6, 5족, 6족, 7족, 8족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이 중간은 뻥 띄었냐? 자, 이거는 나중에 배울 건데, 원소 안에 있는 전자를 배치를 하다 보니까 여기 중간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리고 요놈과 요놈을 그냥 틱 하고 붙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얘를 3족으로 보는 거야. 근데 어차피 실제로 말하면 13족이라고 말을 해줘야 돼. 3족이 아니라. 얘는 4족이 아니라 14족이라고 말해주고. 알죠?
네.
왜냐면 여기 10개가 뻥 띄었거든. 그래서 가능한 거야. 주기는 이렇게 수소와 헬륨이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 이렇게 말한 겁니다. 알죠? 자, 그래요. 원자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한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원자번호.
자, 지금 붕소 같은 경우는 수에리베 붕 총 5번이에요. 원자번호. 오케이? 얘 원자번호 5번이에요. 원자번호가 5번이라는 말은 양성자가 5개 있는 거야. 이해갔어? 근데 중성 상태니까 전자도 몇 개 있어? 5개 있는 거야. 그러면 주기율표를 알면 뭐도 알아? 전자수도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갔지? 자, 그러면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뭔지 볼게요. 자, 주기율표에서 위치, 금속 위치 같은 경우는 왼쪽과 가운데에요. 비금속은 오른쪽이에요. 대신에 수소는 제외한다라는 거 알겠죠? 그럼 볼게요. 자, 여기 금속 보여요? 금속은 여기까지야. 금속이야. 알겠어? 그럼 비금속은 초록색이지? 나머지 찌꺼기. 이게 비금속이야. 알죠? 자, 그러면 다시 내려올게요. 그래서 자, 금속하고 비금속은 뭐야? 실온에서, 그냥 일반적인 온도에서는 금속 같은 경우는 고체지. 그러니까 뭐 금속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비금속은 기체나 고체야. 알겠죠? 고체도 있긴 있어. 열과 전도성 볼게. 금속은 전도성 좋지. 예? 작지? 하지만 흑연은 있어. 흑연만 조심해. 비금속 아니야, 흑연은. 그래서 자, 광택 볼게. 금속 광택 있잖아. 얘 광택 없어. 끝. 자, 알루미늄 금속이야. 구리 금속이야. 철 금속이야. 오케이? 그리고 수소도 금속이, 수소는 금속은 아닌데. 비금속이야, 비금속 이렇게. 비금속, 질소도 비금속, 인도 비금속. 알죠? 자, 중금속 볼게. 자, 중금속은 뭐냐면 금속하고 비금속의 경계에 있는 원소야. 경계야, 경계. 오케이? 이거는 금속하고 비금속의 성질을 섞은 거야. 말 그대로 중간에 있으니까. 얘가 뭐가 있냐면 이런 거. 붕소, 규소, 저마늄, 비소 총 게 네 가지가 있어. 알지? 이런 거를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요. 자, 다음. 자, 이젠 두 가지를 배워야 돼요. 좀 더 추가적으로 원소 여기 주기표 보면서 합시다. 알죠? 자, 알칼리 금속이라는 놈하고 할로젠이라는 금속을 알고 있어야 돼. 자, 알칼리 금속이란 뭐냐면 일단 주기율표에서 1쪽에 있는 수소를 제외한 금속 원소들을 알칼리라 그래. 1쪽 볼까? 1쪽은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 이거는 루비라 그래. 이건 세슘이라 그래. 이거는 플루오린이라 그래. 알지? 총 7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수소를 제외하고 나머지 6개. 오케이? 나머지 6개. 이게 알칼리족 원소야. 오케이? 알칼리야. 자, 알칼리도 좀 외워줘야 돼. 쌤은 이렇게 외워. 혹시 리나 아니? 리나? 리나 모르니? 하긴 세대가 쌤 세대가 아니니까. 자, 쌤은 이렇게 합니다. 리, 나, 가, 리나가, 오케이? 리나가 루비를 세비러 프랑스에 갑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자, 리나가 루비 세비러 프랑스에 갔어. 그래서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늄, 그 다음에 세슘, 그 다음에 플루온. 알았어? 그래서 리나가 루비를 세비러 프랑스에 갑니다. 쌤은 이렇게 외웠습니다. 알칼리 금속입니다. 리나가 루비를 세비러 프랑스에 갔습니다. 알겠지? 자, 보세요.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늄. 다른 것도 더 있어. 세비러하고 프랑스에 가다. 알았지? 자, 특징이 굉장히 중요해요. 특징 뭐냐면 고체야. 일단은 금속이니까 광택도 있어. 금속이니까. 하지만 다른 금속의 밀도가 굉장히 낮고 칼로 쉽게 잘릴 정도로 불어. 금속인데 칼로 그냥 잘려. 커터칼로 잘려 그냥. 오케이? 나트륨이 그래요. 리튬도 그래요. 칼륨도 그래요. 루비늄도 그래. 그 다음에 뭐 세슘도 그렇고 플루온도 그렇고 다 그래. 알칼리는 다 그래. 오케이? 칼로 쉽게 잘린다. 또 반응성이 굉장히 커요. 너무 커. 그래서 산소와 물과 굉장히 빠르게 반응해. 거의 폭발할 정도로. 그러니까 산소라는 말은 시중에다가 그냥 실온에다가 두면 안 돼. 오케이? 내비두면 안 돼. 그럼 반응한단 말이야. 이해갔죠? 자, 그래서 공기 중에 두면 산소하고 반응해서 광택을 잃어버린대. 오케이? 그리고 물과 격렬히 반응하면 수소기체가 엄청 많이 발생하나 봐. 그때 생성된 수용액은 염기성을 띈다라는 거. 이 정도만 알면 돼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보여? 리튬이야. 근데 칼로 잘랐어. 커터칼로. 잘리지? 또 리튬 조각을 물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에 넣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염기성이 됐어. 오케이? 이해갔죠? 자, 할로젠. 할로젠은 주기율표의 17쪽에 속해 있는 비금속 원소. 할로젠 17쪽 볼까? 17쪽 여기 있지? 이쪽 4개만 외워. 쌤 어떻게 하냐면 핑클 알아? 핑클 들어봤지? 핑클, 브라운 아이즈 알지?
핑클 brown eyes. 알겠지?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핑클 brown eyes. 자, 보면은 fluorine 클, 염소, brown eyes, brown, bromine, eyes, 아이오딘. 알겠지? 핑클, brown eyes. 이게 할로젠입니다. 자, 다시 알칼리 금속은 1족으로서 수소를 제외했어. 리나가 루비를 쇠비로 프랑스에 갑니다. 알겠지? 이번에 17족은 할로젠이야. 핑클, brown eyes. 알겠죠? 이게 할로젠이라고 해요. 핑클, brown eyes. 알겠죠? 자, 얘는 특징이 뭐냐면 원자 두 개가 결합한 분자 형태로 존재하는 거야. 약간 산소처럼. 산소 이거 하나로 존재합니까? 안 해. 산소 두 개가 있어야 돼. 똑같아. F도 fluorine도 이렇게 두 개가 모여야지 결정 평소 때 이런 형태로 있다라는 거. 염소도 마찬가지, 브로민도 마찬가지, 아이오딘도 마찬가지. 알겠죠? 보통 I2라고 말하잖아. Cl2라고 말하잖아. 그 다음에 Br2라고 말하거든. 오케이. 그리고 다 액체야. 하나만 빼고. 두 개구나, 두 개. 플로린하고 염소는 기체야. 근데 브로민은 액체고 아이오딘은 고체야. 알겠지? 또 반응성이 매우 커서 금속과 수소가 반응이 잘합니다. 오케이? 나트륨과 격렬하게 반응하면서 열과 빛을 낸다라는 정도. 수소와 반응하여 생성된 할로젠화 수소가 생성될 수 있다. 알지? 이게 물에 녹으면 산성을 띈다라는 거. 오케이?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6문제 마지막입니다. 보세요. 1번. 자, 원소의 종류는 물질의 종류보다 많을까, 과연? 적어요. 원소는 기껏 해봤자 100몇 가지인데 물질은 이 세상 물질 엄청 많지 않니? 너네 집, 너 방만 해도 한 100개 넘을걸? 종류가 다르잖아, 물질이. 아무리 저 피규어 저런 모양에도 모양이 다르잖아. 저거 다 다르잖아. 다 달라. 모양이 다 다르잖아. 엄청 많아요. 알았지? 그래서 X가 됩니다. 원소는 세상의 모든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성분이라고 분명히 얘기했겠고, 자, 멘델레예프는 원소들을 원자량 순서야? 아니죠. 얘는 원자 번호 순서대로 했어요. 맞죠? 자, 모즐리라는 사람은 성질이 비슷한 세 쌍의 원소들이 존재하는 것을 알았다. 아니죠? 맞죠? 자, 이거 모즐리가 아니라 누구였어? 맨 처음에 했던 애.
아무튼 그 사람이야. 중요하진 사람은 아니야. 모즐리랑 멘델레예프만 알아둬. 멘델레예프는 특히 알아둬야 돼. 알지? 원자 번호로 위주로 했다는 거. 자, 두 번째. 자, 가로줄을 우리는 주기라고 하죠. 세로줄을 우리는 족이라고 하죠. 맞죠? 원소들을 원자량이 아니라 원자 번호 순서로 나열한 거고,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라는 거는 이거 세로줄이 똑같은 거야. 알겠죠? 세로줄이 배열되어 있다. 자, 주기율표의 왼쪽과 가운데에는 대부분 금속 원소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비금속들이 치우쳐져 있어요. 알겠죠? 자, 금속 원소, 비금속 원소. 자, 금속, 수소는 금속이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구리는 금속이 맞아요. 기본적으로. 자, 그리고 나트륨 같은 경우는 리나가 이거 이거 저기 봐. 알칼리 금속이지? 그래서 금속 맞아요. 헬륨은 아니죠. 칼슘은 칼카 그쪽에 있잖아. 금속 쪽에 있잖아. 주기율표에서 금속 쪽에 있어. 맞아. 브로민 아니야. 얘가 금속. 지금 요놈들이 비금속이 됩니다. 알죠? 주기율표 상태에서도 봐야 되고 자체적으로 어떤 정보로도 볼 수 있어야 돼. A는 누가 봐도 알칼리 금속이 될 거고 B는 할로젠 금속이 될 겁니다. 이거 7족이라고 말하는 애들 있어. 7족 아니야. 17족이야. 17족. 알겠죠? 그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 5번 A 영역에 속하는 원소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동그라미 아닌 거 X. 자, A는 알칼리 금속이죠. 자, 공기 중에 보관하면 큰일 납니다. 그럼 어떻게 돼? 터져. 반응이 너무 잘해서. 다른 금속에 비해 밀도가 작죠. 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무르기 때문에 자를 수 있어. 맞지? 물과 반응해서 기체를 형성할 수 있어요. 물도 하고 공기하고 반응해 둘 다 같이. 칼로 자를 수 있을 정도로 무르다 라고 할 수 있다. 알겠죠? 자, B는 할로젠입니다. 맞죠? 자, 할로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기전도성이 있다? 금속이 아니고 비금속이잖아. 그래서 없다. 자, 특유의 색을 띈다라고 볼 수 있다. 아니, X인가? O다. 맞지? 특유의 색을 띠고 있어요. 네온 사인 같은 경우도 색깔이 있고 다 색깔이 있어. 알겠죠? 실온에서 모두 고체 상태다? 아니죠. 액체인 것도, 기체도 있고 액체도 있고 고체도 있고 다 다르잖아. 자, 그리고 4번은 반응성이 크다는 건 맞지? 금속과 반응하지? 화합물 생성하지? 맞아. 반응성이 어쨌든 알칼리든 할로젠이든 반응성이 큽니다. 알겠죠?